애니메이션을 보고 눈물을 흘린다니 정말 같잖고 유치하고 쪽팔리다 라고 고정관념이 박혀있었던 난 어떠한 작품을 계기로 모든 작품의 인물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그대로 입장 바꿔 생각하게끔 감정이라는 공감대를 격하게 느끼게 만들어버리면서 날 울보로 바꿔놓아버린 작품이란 바로 클라나드야. 안녕, 난 주관식 울보 비경. 가상에 불과하기만 한 각본, 즉 텍스트가 구축한 2D라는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3D, 현실과의 거리가 너무 멀기만 하고 동떨어진 세계로 인식한 탓에 애니를 애니로밖에 보질 못했어. 그런 탓에 오로지 자극적이고 재미에만 포커스를 맞춘 작품만 찾아다녔었는데 풍문으로 클라나드라는 애니가 어마무시한 존명작이라는 소리를 들은 거야. 이미지를 몇 번 검색해보고 눈깔 귀신의 기겁에 바로 걸렀었어. 그림체가 취향이 아니었거든. 시간이 지나면서 볼만하다 싶은 모든 애니의 감상을 끝낸 후 다음에는 뭘 볼까 고민하던 찰나 유일하게 기억 깊숙이 후보로 쳐뒀던 클라나드가 생각나 마지못해 감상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루즈하게 진행돼. 그러다가 점점 윤곽이 잡히면서 아, 하렘 애니구나 라고 넘겨 짚어봤지만 보면 볼수록 청춘물, 일상물이라는 느낌이 강해 되게 독특한 하렘 장르라고 생각했지. 그뿐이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 결론적으로 당시 내가 애니메이션에 바라는 사상과는 거리가 너무 멀었지. 재미가 없었거든. 그렇게 노잼인 채 1기가 끝나고 클라나드 애프터 스토리 2기를 손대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날 수가 없었어. 하지만 여주인공 나기사가 죽는다는 결말을 이미 내 탈을 당해 대체 어떤 식으로 끝맺음을 할까 호기심에 꾸역꾸역 2기를 손댔는데 이건 명작 같은 게 아니었어. 마치 한 사람의 인생을 그대로 옮겨적고 그린 듯한 일기장처럼 느껴지는 거야. 분명 실화물이 아닌데도 말이야. 작품에 대한 터닝포인트가 되기 시작한 건 나기사가 아이를 낳고 죽은 후에 남겨진 남자 주인공인 오카자키 토모야의 언행이었어. 토모야의 과거를 조금 이야기해보자. 그의 어머니는 교통사고로 일찍이 돌아가신 탓에 아버지인 오카자키 나오유키가 홀로 아들 토모야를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졌지. 서로가 서로 다독여주며 돈독해져도 모자랄 판에 반려자를 잃은 상실감 때문에 술에 의지하며 허송세월을 보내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를 약하고 바보 같기만 하며 남은 가족도 생각 안 하는 행동에 원망마저 느끼는 토모야는 아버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자신이 혐오하던 아버지와 똑같은 레일 위를 밟고 있다는 거야. 아이였을 적 자신은 부모가 가족에 대해 소홀해져 버리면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딸인 우시오에게 대하는 태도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됐었는데, 1기 때 노잼이었던 일상신이 기억나더라. 가시 달린 토모야를 둥글게 깎고 성장시켜준 나기사와의 만남이 긴 시간 동안 당연한 것만 같고 당연한 줄만 알았는데 더 이상 추억으로밖에 상기시킬 수 없는 감정이 돼버렸다고 생각하니 상식선으로는 가늠이 불가능한 고통임을, 인생의 반려자를 잃고 남겨진 반쪽의 상실감이라는 구멍의 넓이가 헤아릴 수 없음을 납득시켜줬지. 그리고 생각해버렸다. 내가 만약 쟤였더라면. 딱 한 번 그렇게 생각해봤을 뿐인데 눈물이 끊이질 않더라. 이야기로 돌아가서 그렇게 수년 동안이나 한 번도 돌봐주지 않은 딸 우시오가 토모야와 처음으로 대면했어. 그래도 명색의 아빠다 보니 어떤 형태로든 재구실을 하기 위해 단둘이 토모야가 살았던 고향으로 여행을 떠나 거기서 만난 친할머니, 아버지 나오유키의 어머니를 만나게 되는데 할머니께선 산송장으로 지내는 토모야의 소식을 접하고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당시 나오유키의 고충을 털어놓았지. 사랑하는 아내 아츠코를 교통사고로 잃어 가장 절망했던 사람은 다름 아닌 나오유키였어. 하지만 그는 시간에게 강요받듯이 등을 떠밀려 멈춰 있을 수도 좌절할 수도 없었어. 자신 손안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아들 토모야를 무사히 키워내기 위해서 말이야. 나오유키는 직장과 신뢰, 고충을 들어줄 친구도 심지어 성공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운조차 희생해가며 싫고 약한 내색 없이 아들 토모야를 키워내갔어. 혼자서 짊어지기엔 너무나도 무거운 일상에 지쳐 술에 기대거나 밀려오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곳이 없어 토모야에게 가끔 난동을 부릴 때도 있었겠지만 이 모든 잘못된 행위가 오직 아들을 위한 것임을 이야기해줘. 그렇게 토모야가 자신의 인생을 혼자서 꾸려나갈 수 있을 즈음 나오유키의 추진력이 바닥나 멈춰버린 거야. 그는 뒤를 돌아봤더니 따라왔던 아들은 어느새부터인가 보이지 않게 됐고 이번에는 앞을 둘러봤지만 기다려주는 사람 같은 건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어. 아들을 위해 전부를 희생했지만 보상받을 수 없었던 인생. 그게 홀로 아들을 힘겹게 키워왔던 아버지의 쓸쓸한 말로였지. 누구보다 가까운 위치에서 쭉 지켜봤음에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아버지의 약한 면을 알려고 하지 않은 데다 소통조차 거부한 토모야는 분명 쓰레기지만 결코 남일같이 느껴지지가 않더라. 그렇게 부자 모두 아내를 잃은 비슷한 상황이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좌절부터 해버린 자신은 추진력을 낼 수 있는 엔진조차 달려있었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지. 사실 아버지와 전혀 다른 레일 위를 걷고 있었던 거야.
늦게나마 자신의 모습을 자각한 토모야는 나기사의 죽음을 직시하고 아버지에게 받았던 행복이라는 바톤을 우시오에게 전해주기 시작했어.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부모의 애정을 한 번도 받지 못한 채 자란 우시오에게 있어 처음 받아보는 아빠의 애정은 달콤하고 편히 기댈 수 있는 넓은 벽이 되어주었어. 슬퍼하는 아빠 앞에서 딸인 나마저 기대면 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홀로 버텨왔었던 거야. 그 작고 여린 어깨에 짊어왔었던 무게를 전부 벗어던지고 지금까지 참아왔던 감정을 마음껏 토해냈지. 와, 씨발, 와, 어떻게 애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우시오가 너무 기특한 거야. 마지막으로 우시오에게 바톤을 무사히 넘겨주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열차에서 우시오에게 나기사가 살았을 적에 이야기를 들려줬지. 자신의 입으로 나기사를 추억으로 상기시키자 수년 동안 외면했던 슬픔이 감정에 복받쳐 토모야는 울기 시작해. 여기서 우시오도 덩달아 울기 시작하는데 우시오에게 있어 행복은 바톤 따위로 주기만 하는 게 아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느끼며 공감하는 형태로 아빠 토모야에게도 자신에게 기댈 수 있는 존재로 거듭나 부모에게 있어 최고의 구원이 돼. 우시오에게 부모를 안락하게 해드리는 법을 이제와서 알아차린 토모야는 이미 늦어 멈춰버린 아버지에게 편히 기댈 수 있는 벽이 되어드릴 순 없었고 일으켜드릴 수 있는 손조차도 내밀지 못했지만 마저 내리지 못한 짐을 전부 내려드리고 앞으로의 걱정 없이 편하게 누울 수 있는 베개가 되어 모든 갈등을 해소하고 아버지의 짐에서 영원한 마침표를 찍게 돼. 앞서 말했었지? 클라나드 한 작품만에 대한 터닝포인트? 정정할게. 애니메이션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가치관이 클라나드 단 한 작품만으로 터닝이 돼버렸어. 결국 시각적인 미디어는 똑같은 사람, 크리에이터에 창조되기 때문에 세분화를 시켜 차별을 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거야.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